악녀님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교육 좀 시켜주세요.
바나나?
네, 좋아요. 연약한 친구 괴롭히는 거 좋아해요.
사람이 덜 됐네. 도망치고 싶으시면은 얼마든지 저희 그런 걸로 상처 안 받아요.
정, 정말요? 아까 전에도 안 받는다고 하셨지만 뜨신 것 같은데.
아까 얘기 또 꺼내네.
아, 아, 아,
야, 괜찮아?
아휴, 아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?
뭐 선택 못 받을 수도 있지.
아, 아이, 아, 괜찮아?
아이 뭐 소개팅 나갈 때마다 다 물 맞았는데 그냥 괜찮아.
아이.
아, 아니, 그냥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말만 하면 다 실수야.
분위기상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아니야, 아, 우리 또 어떻게, 규식 괜찮아? 울지 말고.
아, 안, 안 한다고.
아니,
어, 울지 말고. 에이, 또 뭐 울어? 왜 또 울고 그래?
뭐야, 안, 개, 아, 안 한다고, 씨.
너 울면 나도 울.
아니, 왜 좋아하세요?
걔가 나 싫대.
어떡하지? 울지 마세요. 저도 울 거예요, 그러면.
개꿀, 개꿀, 개꿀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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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어.
네? 네? 두 분의 목표는 저를 울리는 거였군요.
어, 네, 맞아요.
당당하시니까 할 말이 없네.
저희가 좀 악취미가 있어서.
맞아요.
<laughs>
아, 저 그럼 어, 아, 아, 노력해볼게요. 울 수 있도록.
저희가 도와드릴게요. 말튼지 이틀 안에 울려봐야겠다.
연습해야겠다.
야,
아, no no 절대 자연스러운 울음이어야 되지.
무슨 말이든 울 수 있게.
눈물이 흐르면 안 돼요.
어지러워, 울음.
눈에 맺혀 있어야 돼요.
아, 그치, 그치.
살짝 올려다보면서.
<clears throat> 음, 알겠습니다.
어, 잘한, 잘한다, 규식아. 어, 잠깐만, 나, 나 트름할 것 같아.
포상이다, 포상!
이거 우리 취향인데, 약간? 살짝?
여기도 제정신 아닌데?
진짜, 약간 우리 취향인데?
투수들이 이런 거 포상이라고 했어요. 와, 포상이다!
맞아요. 그래서.
이걸 투수 핑계 대네. 본 모습을 드러내라 악마야.
맞아! 이 악마야! 본 모습을 드러내라.
이쯤이면 슬슬 눈치채고 있다.
누님 도망가요?
맞아, 여러분도 오연이 방송 껐을 때 모르죠?
<gasps>
어떻게 하세요, 규식님이?
아, 그때 방종하고 통화했었는데 개쩔었음.
막 욕하심?
규식님이 전화 걸어주시길 기다렸는데 안 걸어주셨어요, 여러분.
아, 욕. 아, 말을 했어야지.
아,
나, 나 그런 거 잘 모른단 말이야.
네. 네. 아, <laughs> 어떡해. 아.
갑자기 앙탈을 부리시는데?
좋아.
아, 두 분이 근데 얼마나 알고 지내셨어요?
저희 한 이 년? 저 욕한 거예요.
아.
<laughs> 노잼, 노잼, 요, 노잼.
<laughs> 이거 말하고 한다고? 아, 줄, 줄, 줄. 이 년 정도 됐지, 우리?
그치? 그때 사우나도 갔으니까.
반, 반신욕도 좀 하고. 응.
문신 아직도 안 지우게?
뭐, 나중에 좀 지우려고. 그, 너 여자친구 문신, 그 얼굴 그린 거는 어떻게 하게? 등에다가?
몰라, 헤어져가지고 지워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
그래서 등에 피카츄 안 지우게?
아, 나 리자몽으로 바꾸려고. 너는 그 뭐야, 그, 아이, 됐다.
음.
<laughs> 그만하자, 씨. 살짝 선 넘으려고 했는데 내가 참았다, 야, 진짜.
이걸 참네.
<laughs> 나 많이 배웠지?
지방송이었으면 바로 넘었는데. 한번 들어볼까? 들어는 봐줄게.
그 거시기에 있는 그 문신. <laughs> 너도 내, 나분 애대 보낼 거지?
아마 어차피 욕먹는 거 악녀님인데. <laughs> 괜찮아요, 하세요.
<laughs>
충격 받으셨잖아요. 어쩔 거임.
괜찮아요.
누구 입장에서 괜찮은 거죠?
내, 나, 내가 괜찮다는 말씀.
음, 존나 이기적이네.
아! <laughs> 아쉽구만.
아, 저, 아, 저도 괜찮습니다.
괜찮대잖아, 이씨.
어?
맞아요.
그럼 더 해야겠는데?
더 해주세요.
어, 후후.
저희 방종하고 따로 통화할게요. 이분 한 일 년만 지나면 가끔 정지 당하시겠는데?
<laughs> 저요?
출소 막 하면서.
음, 괜찮은데? 난 살짝 나의 미래를 보았어.
님은 현재 진행형이잖아요.
어? <laughs> 내가 출소하는 날 너 두고 봐, 김규식.
뭔 잘못한 거지?
<clears throat>
네 얼굴.
방금 네 얼굴이라고 하셨음?
제가요?
네.
예.
<gasps> 어떻게 그런 말을 상상도 못하는 정체.
네 얼굴인데요?
어!
이거 상상도 못한 정치 아님.
아, 매워. 아, 맵고 뜨겁고 막, 아.
밤이라 그럼.
아, 역시 밤에는 뜨겁고, 그렇지. 응. 어?
뭐지 방금?
뭐야, 뭐야?
<laughs> 뭐야, 이런 거 좋아하세요?
<laughs>
뭐야,
어, 음,
아, 저 먹는 거
우리 무슨 뜻 가지고
어, 뭐지?
너무 좋아해요.
말한 거 아니었는데 왜, 왜 웃었지? 무슨 코드가 우동이신가? 우리 우동 얘기하고 있었는데.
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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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, 저 먹는 거 좋아해서.
어...
어, 먹는 거 좋아하세요? 의외네.
네, 엄청 좋아해요.
저도요.
<laughs> 알아요.
뭐요?
알고 있어요.
저 먹는 거 좋아하는 거야?
유튜브 영상 많이 보고 있어요.
딱 봐도 많이 먹을 것 같다?
아니다.
아니, 오, 반말 좋았어.
오, 오.
어, 좀 친해졌다?
아니다. 아.
제 생각에는 아니다 새끼야예요. 아니다 새끼야.
아니다.
아, 나 방송에서 나이 얘기하기 그러시죠 좀 나가셔서.
아, 저요?
네.
아, 근데 알려진 것 같아요.
알려주신 것 같다고? <laughs>
근데 저번에 다른 방송에서 전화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까게 돼서.
말하기 그러면 여기 채팅으로만 저희한테 말해줘도 됨.
아,
응.
하, 한창 좋을 때지.
열네 살이면 좀 좋을 때지. 일곱 살이니까.
성인인 건 밝혔는데.
누나네.
아, 규씨가 이번에 열한 살 됐나?
열두 살이 뭔...
대박.
누나네. 누나라고 해봐.
누나.
아, 네? 안 들려요.
누나.
아, 이런 취향이시구나. <laughs>
너무 좋아.
계속 이렇게 얘기할까?
누나라고 해주세요. 너무 좋아.
당연히 마이크 좀 최대로 키우고 저희 에이에스엠알로 말하죠.
예? 말씀 못 들어요. 나 노트북이라고 병신 새끼야?
그럼 컴퓨터로 들어오시라고요.
아, 지금 저 지금 롤 중이야!
나 동생한테 오빠 소리 들어보고 싶다.
오빠.
<laughs>
<laughs> 오빠! 오빠! 오빠 이것 좀 봐봐봐. 오빠, 오빠 나 유미하는 것 좀 봐봐봐. 오빠야, 오빠!
아, 개 패버리고 싶다.
오빠! 오빠 이것 좀 봐봐봐.
화장실 갔다 올게요.
오빠! 아. <laughs>
악녀님 정말 너무 팬이에요.
너무 좋아요. 저 이렇게 목소리 예쁜 여자 팬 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. 혹시 방송에서 제 팬이라고 얘기하신 적 있으세요?
아, 저 언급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부러 말 안 했어요.
제 팬 일본? 어.
네? 뭐라고 하시가, 하시고 가신 거지?
응? 뭐야? 김규식 목소리 들리지 않았었어요?
네.
김규식 안 나오면 나랑 결혼해.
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아 왔어?
응.
어.
아,
그래도 결혼은 오지게 하기 싫은가, 싫으신가 봐요?
차라리 부모님을 건드세요.
너무하다, 그죠?
너무하다. 악녀님이 뭐 어때서요?
너네 좀 친해졌네?
우리 좀 친해졌어, 네 화장실 간 사이에 말이야.
오케이, 한 번 더 감.
안 오면 나랑 결혼이다. 안 온다. 저 결혼하기로 됐어요, 규식님이랑. 축하해주세요.
좆됐네.
축하해드릴게요.
<laughs>
축하드려요.
규식이도 사실 저랑 결혼을 하길 바랐던 것 같아요, 그죠?
음, 그런 것 같아요.
저는 운전병으로 합격했어요, 지금.
티격태격
아,
운전방.
너무 늦게 오셨어요. 저도 결혼을 하기, 하고 싶지 않았는데,
저 오월 이십팔일에 입대해요. 안녕히 계세요.
같이 가세요.
이제 와서. 근데 아까 악녀님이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왜 질투 안 하셨어요?
아, 제가요? 해야 하나요?
좋냐?
아, 네?
오이님 빨리 방송 켜주세요.
아, 저 열한 시에 켤 건.
아!
아,
아, 아, 지금 방송 바로 켜야 되는 건가요?
오이님 방송에 저희를 남기기 싫다.
아, 열한,
십칠 분 빠른 건데 그걸 못 키시겠다?
에이.
방제에 우리 이름 넣기 싫다.
아,
아, 그걸 몰랐네.
넣어도 돼요?
어어.
어?
넣게 해주세요.
자, 어.
에?
악녀 안 돼! 악녀 안 돼! 악녀야, 아직 내 방송 그런 방송 아니야. <laughs>
이거 어떻게 하네, 이걸. 근데 나 이거 좋아. 나 이거 오연님 괴롭히기 특집 같은 거 하자, 우리.
한 열두 편 뽑을 생각인데?
정말요?
선생은.
그의 흑화 과정.
그는 도대체 어디까지 참을 수 있는가?
아, 일 편이랑 십 편 나중에 딱 비교하면 개꿀.
저 너무 행복해요.
음, 사실 다 꿈임. 나다 싶으면 전화 받자. 방송 보고 있는 거 다 안다.
안 받으신다.
어린 놈이 저 빠져가지고.
우리가 싫으신가 보지.
규식님 성대모사 잘하실, 애덕님 성대모사 잘하시던데 겁나 커요.
겁나 커, 커다, 크다고요?
아니, 기, 귀여,
뭐 어디까지.
아, 그, 그거 말하시면 어떡해요.
아,
아, 야, 규식아 어디까지. 네 발 큰 거 사람들이 다 알면 어떡해.
사람들 다 나 요정으로 알고 있는데.
<laughs>
어, 아니.
터무니없는 소리야, 이거.
한 명은 다른 걸로 이해한 것 같은데.
저도 근데 발 사이즈는 좀 큰 편이에요.
어?
어, 몇이에요?
이백사십이요.
못 믿겠어요. 캠 키고 발박수 쳐주셈.
왜 이렇게 늦으셨어요?
죄송.
아,
잠시만요.
방송 중에 뭘 처먹는다?
배고파서 먹을 것 좀 찾으러 나갔었어요.
아, 정말.
우리는 뭐 배가 안 고파서 밥을 안 먹고 하나?
아,
하지만 너무 배가 고팠는걸요. 미안해.
당신이 그 한 끼만 안 먹었어도 지금 아프리카의 한 부족이.
어떻게. 이게
한 조각 먹었다고 진짜 아프리카, 아프리카까지 들먹일 거예요?
안,
얘들아 얘들아 오요가 할 말 있대!
애덕이다요 한 번만 해주세요.
이거 유튜브 친구들한테 나하는 건데 이거.
아, 나 한 번만 해주자. 그래도 처음 오신 분인데.
요 미.
안 돼. 안 돼. 아, 아, 듣고 싶었는데.
<laughs> 오요님 많이 실망하셨으면 빨리 들려주세요.
들려주세요.
아, 진짜 남. 두 번은 진짜 재미없어.
이 절까지 하는 거 아니죠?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그럼.
아, 오케이.
요 민나 곰 안 하네?
아니, 제가 뭐 <laughs> 도대체 나를 어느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야?